안녕하세요. 수빈아빠입니다. 오늘은 조이콘 고장 수리고요. 지금 이게 왼쪽 조이콘이에요. 왼쪽 조이콘에 L 버튼이 있는데 이게 지금 작동을 안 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분해를 해서 L 버튼 부속을 띄워놨어요. 왼쪽 조이콘 여기에 있는 이쪽이 L 버튼인데 이쪽이 고장이에요. 이걸로 수리를 할게요. 요즘 충격으로 떨어진 상태예요. 조이콘 버튼 중에 L 버튼하고 R 버튼이 고장이 좀 많이 나요. 이게 충격받으면 바로 뒷면에 이제 붙어있는 스위치가 이탈되거나 아니면 패턴이 아니 다 뜯겨 나가서 고장이 나는데, 이것도 지금 충격을 받아서 패턴이 밀린 상태예요. 뒤쪽으로. 보통 이 L 버튼은 부품이 시중에 팔아요. 이렇게 통째로 이걸 사다 갈면 되는데, 수리도 할 수 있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남깁니다. 일단 밀린 접점을 고정을 해야 돼요. 밀린 접점은 고정을 했고요. 이제 떨어져 나간 패턴을 이어주는 작업을 할게요. 패턴이 총 3곳이 있거든요. 1번, 2번, 3번으로 볼 수 있는데 1번하고 3번은 그라운드예요. 그리고 가운데 2번이 신호. 그 라인들을 이어주면 돼요. 일단 수리를 위해서 이걸 좀 고정을 하고 작업을 할게요.
이게 고장 안 난 상태에서는 이게 이렇게 지금 이 노란 패턴 접점에 붙어 있어요. 하나, 둘, 세 개인데 지금은 이 접점이 아닌 이 중간에서 다 끊어진, 지금 이렇게 밀리는 거 보이시죠? 이게 끊어진 상태예요. 새 패턴 다 날라갔기 때문에 세 군데를 다 복원하면 돼요. 일단 고정할 수 있는 패턴을 긁어서 확보를 한 다음에 다 연결이 됐죠? 이제 정상적으로 패턴이 도통이 되는지 테스트를 해주면 돼요. 네, 끝났습니다. 이제 이 고장났던 부품을 다시 조립을 해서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는지 테스트. 조립을 해볼게요. 아까 마이너스 버튼이 빠졌거든요. 이거 조립할 때 이런 거 되게 작아서 이탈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꼭 빠진 부품이 있는지 확인을 하고 조립을 해주세요.
잘 되는지 한번 볼까요? 네, L버튼이 정상적으로 잘 눌립니다. 이렇게 해서 L버튼 고장 수리를 마칠게요.